오늘은 좀 면적이 넓은 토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괴산 청천면에 위치해 있는 토지인데요. 약 1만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. 토지도 정리가 어느 정도 잘 되어 있고요. 길 문제 없는 관리지역입니다. 만평 정도 되는 토지이다 보니까요, 하우스 농사 대농을 하실 분들이거나 택지로 조성을 좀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뒤쪽에 소나무 숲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서 캠핑장으로도 한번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면적이 좀 큰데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잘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토지 뒤쪽에서 아래쪽 마을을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. 뒤에 소나무 숲이 있죠. 소나무 숲도 일부 좀 들어가고요. 앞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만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. 주변에 유해시설도 없고요. 마을이 쭉 내려다 보이는 위치라서 위치는 아주 좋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화면 보시면은 전체적인 토지 면적을 대략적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. 대략적인 면적 표시니까요, 참고만 해 주시고요. 면적은 32,974제곱미터, 평수로는 9,975평입니다. 약 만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 다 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하고 생산관리지역이 섞여 있습니다. 전체 만평 정도 되는 토지 중에서요, 전이 3,929평이고요. 나머지 임이 6,045평입니다. 약 4,000평은 전이고 나머지 6,000평 정도는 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쪽에 보시면 뾰족하게 여기 소나무숲 임야가 들어가 있죠. 여기 소나무숲도 아주 평편한 이 평지입니다. 여기도 꽤 쓸모가 있을 것 같고요. 가운데쯤에 보면은 하우스가 큰 게 하나 있고요. 여기 농막도 한 채 있습니다. 지하수도 개발해서 물이 잘 나오고 있고요. 전기도 인입이 되어 있고요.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 길 문제 없습니다. 길 문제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면적이 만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하우스, 토마토, 딸기 이런 그 대형 하우스 있잖아요. 대농이라고 하죠. 이런 하우스 농사도 지어도 좋을 것 같고요. 택지로 개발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소나무 숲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일부 잔디 정원도 좀 만들고 잔디 심어가지고 캠핑장으로 한번 운영을 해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토지 뒤쪽에서 아래쪽 마을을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. 대략적인 면적 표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. 만평 가까이 되는 토지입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전망도 좋고요. 여기 주변에 유해시설도 없고 아주 청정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뒤에 소나무 숲을 좀 활용을 한다면은 앞에 잔디를 좀 심어 가지고 테마 캠핑장으로 운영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소나무 숲하고 이제 앞에 토지들이 쭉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이런 택지로 좀 조성을 해봐서 치유의 숲 이런 택지 조성 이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하우스 크게 해가지고 대농 또 큰 농사를 한번 지어봐도 아주 위치적으로는 괜찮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
사진 한 장 봐주시면은요, 뒤에 소나무 숲 쪽에서 앞에 마을을 보면서 찍은 사진이거든요. 네, 이렇게 훤히 아래까지 내려다 보이고 저 앞에 산 쪽까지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에 소나무 숲하고 앞에 여기 토지에다가 잔디를 좀 심어 가지고요, 어떤 테마를 좀 입혀 가지고 캠핑장으로 운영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요즘에 이렇게 만평되는 면적에 캠핑장하고 또 조그만 펜션들, 또 대형 베이커리 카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같이 접목해 가지고 테마 마을로 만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네, 이런 테마 관련된 어떤 택지라든가 캠핑장도 한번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10,000평 정도 됩니다. 뒤에 소나무 숲부터 아래 쭉 내려가면서 토지이고요. 토지도 어느 정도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마을하고 연결되는 길 문제도 없습니다. 가운데쯤에 농막하고 하우스 한 동 크게 하나 지어 놓았고요. 여기 관정 개발해 놨고 물도 나오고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여러 가지로 좀 면적이 크다 보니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토지가 되겠는데요. 요즘에 그 대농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젊은 분들이 토마토나 딸기 또 특수작물을 가지고 이렇게 대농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매출이 이 10,000평 정도면은 뭐 수억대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대농도 있거든요. 농사를 지어봐도 아주 좋을 만한 그런 토지 위치가 되고요. 네, 이렇게 마을이 쭉 내려다 보이는 게 정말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토지 가운데쯤 와 있는데요. 여기 농막하고 하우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여기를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뒤쪽에 농막 한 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네, 앞쪽으로는 하우스하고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창고 시설, 그리고 여기 연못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. 네, 전기도 들어와 있는 게 보이죠? 관정 연결하고 또 산에서 내려오는 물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연못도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놓았고요. 네, 여기 가운데 토지부터 아래 위쪽으로 다 평평하게 어느 정도 토지 정리를 잘 해 놓았습니다. 여기 중간쯤에서만 봐도 전망이 아주 좋죠. 네, 이런 창고 시설도 있고요. 옆에 컨테이너도 하나 갖다 놓았습니다. 네, 오른쪽으로 농막도 한 채 있고요. 하우스도 좀 큰 게 하나 보이는데 하우스 시설도 하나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우스 여러 동 해가지고 농사를 좀 크게 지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토지는 평평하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하우스도 꽤 커 보이죠. 네, 안쪽까지 아주 길게 이렇게 하우스 한 동. 네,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지금 보이는 토지가 맨 위쪽에 위치해 있는 토지이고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위쪽으로는 더 임야, 소나무 숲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네, 여기서만 봐도 앞에 마을이 이렇게 쭉 잘 내려다 보이죠.
토지 제일 위쪽 단에서 보여드리는 모습입니다. 아래쪽 마을이 쭉 내려다 보이죠? 이렇게 단별로 내려가면서 토지는 평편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크게 토목도 많이 들지 않는 토지이고요. 위쪽에 소나무 숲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요, 나무숲 아래로 해서 잡목들 싹 베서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. 네, 캠핑장으로 운영한다면은 길만 연결하고 구역 정리만 하면은 바로 캠핑장으로도 운영할 수 있을 정도로 네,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아마 생산관리지역일 거거든요. 그래서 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뭐 허가도 수월할 것 같고요. 네, 소나무숲 아래로 해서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여기도 임야인데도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토지가 쭉 연결이 됩니다. 오늘 보여드린 토지 괴산 청천면에 위치해 있는 1만 평 가까이 되는 토지입니다. 큰 농사 지어 보실 분들 대농이라고 하죠. 하우스 농사라든가 특수작물 이런 농사 지어 보실 분들도 토지로는 아주 괜찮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뒤쪽으로 임야, 여기 토임인데요. 소나무 숲이 아주 좋죠. 여기를 좀 활용을 해가지고 테마로 좀 입힌 캠핑장이라든가 택지 조성으로도 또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매매 금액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, 이 평당가로 치면은 아주 싼 토지입니다. 길 문제 없고 또 전체 다 관리 지역이고요. 이 정도 금액이면은 토지 면적이 좀 커서 그렇지 평당가로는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러 가지로 좀 검토를 해 보시면은 충분히 또 활용도가 있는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또 현장 문의 주시고 보러 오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